일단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거는 그 예산안이에요. 솔직히 좀 약간 이해하기 힘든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728조 예산안이 합의 통과됐어요. 이게 5년여 만이라고 이제 뭐 기사에서 나오던데 법정 시한 내 통과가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한마디로 이게 송언석 원내대표는 그럼 이걸 왜 해주고 앉았냐. 이걸로 또 욕을 지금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최소한의 좀 이제 견제를 하려면 좀 들어눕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또 일부 평가를 하기로는 어찌됐건 간에 증액은 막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렇지만 그 내부를 뜯어보면 이재명 표 예산은 그대로 다 통과를 했다 하죠.
네. 그대로 가죠. 아니, 근데 이게 있잖아요.
예.
지금까지 이 여야가 서로 얼굴도 쳐다보지 않을 정도로 으르렁댔잖아요.
예.
그런데 또 이 돈 앞에서는 이렇게 합의를 그것도 이제 시한 딱 맞춰서, 그러니까 물론 잘한 거죠.
그러니까요. 네. 네. 예.
박수 쳐야 되죠.
아, 시한 안에 한 거는?
그럼요. 그리고 예산이 이런 것들을 또 빨리빨리 처리를 해야지 또 집행도 되고 시한 내에.
예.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참 유독 돈 앞에서는 또 이렇게 여야가 손을 잡는 모습이 뭔가 좀 약간, 네, 뭔가 좀 약간
예. 네. 예, 그러니까요. 뒤에 뭐 이제 이면 야합이 있는 게 아닌가.
씁쓸하다라는 생각은 지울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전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지난 그러니까 이 송언석 원내대표 국민의힘이 여당일 때 이 진짜 말 그대로 그 여당 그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했던 가장 큰 두 가지가 이 인사들, 국무위원들 비롯해가지고 여러 인사들을 줄탄핵을 시킨 것과, 그러니까 일할 사람이 없게 한 것과 예산을 완전히 망가뜨려가지고 쓸 돈이 없게 한 이 두 가지잖아요.
네. 네.
그 굵직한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이걸 넙죽 그냥 이렇게 너무나 쉽게 보내줬다. 끝내 물론 알죠. 예, 민주당이 그냥 의석수로 밀어붙이고 이렇게 해버리면 통과되는 거는 다 아는데, 이런 와중에 뭔가 겁났던 건가요? 예를 들어서 어차피 우린 밀어붙일 건데 이거 제때 안 해주면은 니들 지역구 예산부터 확 잘라버릴 거야. 예, 이런 식으로 협박이라도 한 건가? 그럼 그 협박을 받으면은 오히려 더 싸워야지. 그래서 사실은 아직까지는 그 내부 속사정이 다 나온 건 아니어가지고 저도 조금 조심스럽긴 하는데 이렇게 쉽게 해줄 건가 이런 생각은 들어요.
<laughs>
너무 좀 쉽게 해준 것 같아요. 아니, 법정 시한 내에 통과시켰다라는 이거는 사실은 업적이잖아요? 예, 이런 것까지 왜 레코드를 만들어주냐 이거예요. 그래서 2020년 이후에 5년 만에 이 통과라고 하는데 이게 전체 토탈로 봐도 세 번째밖에 안 된다네요. 예, 이런 일이. 그래서 굉장히 지금 좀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비판이 좀 쏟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빅토리님께서도 아, 송언석 짜증난다. 예. 그리고 코카콜라님께서 결국은 이 거대한 예산이 통과됐다는 거 <laughs> 베네수엘라가 아니라 죄메수엘라.
아, 네.
예, 죄메수엘라 급행열차가 출발한 거다. 그렇죠. 진짜 이건 기름 넣고 출발한 거잖아요. 이거 예산안이 통과했으니까. 이 안에서는 네, 이재명 표 예산은 그대로 다 그냥 통과됐어요.
네. 그쵸.
예.
저희가 이 방송에서 계속해서 제일 문제 제기를 했었던 이재명 표의 대표적인 게 지역화폐, 그리고 국민성장펀드.
네. 그러니까요.
이걸 도대체 왜 1조씩이나 지금 우리가 여기서 편성을 해서 나눠줘야 되냐.
네. 그러니까요.
사실상 이재명 표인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모두 그대로 통과가 됐습니다.
조 단위가 네 집 애 이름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민주당이 증액 요구한 사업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이제 좀 늘어난 것도 있지만 어찌됐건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728조에서 더 증액되는 걸 막았다 뭐 이렇게 좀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게 중간에 이제 감액시킨 게 한 4조 원 정도 되는데 이게 예비비 차원에서 감액을 시켰고 그 감액한 만큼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요구하는 이런 여러 가지 예산들을 포함시켜서 그러니까 총 규모는 정부가 처음에 편성했던 그 728조 원 규모를 그대로 가져갔다라는 거에 이제 국민의힘은 방점을 찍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네. 예. 28조? 예. 네. 그쵸. 뭐 우려하기로는 우리도 그 상임위 통과할 때마다 몇 조씩 팡팡 늘어나니까 야 이거 최종은 750조로 넘기겠다 이런 우려까지 했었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한 진짜 뭐 한 20조 가까운 돈을 뭐 좀 아낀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당초 이제 최악의 예상보다는. 근데 아까 홍 앵커님도 이게 지금 뒤에 뭐가 있을까 걱정된다라면서 운을 살짝 띄웠잖아요. 이 내용을 좀 보면은 그게 좀 보이는데, 자 일단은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재명 정부 첫 예산이니까 좀 합의하는 모양새로 우리가 좀 성공적인 뭐 이렇게 예를 들어 뭐 야당과 합의를 이끌어낸 뭐 그런 모양새가 필요하죠. 근데 국민의힘 입장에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방선거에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 관련된 이 지역구, 특히나 이제 아예 그냥 뭐 TK 지역 같은 경우 뭐 그런 게 아니라 좀 약간 애매한 데 있잖아요.
그럼요. 네. 네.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충청도일까요? 예. 그런 곳 같은 경우는 이제 국민의힘 지역구 의원이 갖고 있는 지역구의 예산이 형편없이 떨어진다면은 불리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합의를 한 게 아닌가. 지역 예산 확보가 절실했던 것. 결국은 이런 것으로 통해서 제대로 된 국회가 의무로 갖고 있는 이 예산안에 대한 심의, 심사, 예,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이 수행을 하지 않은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듭니다.
아마 이게 이제 깜깜이로 진행됐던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하나하나 드러나긴 할 텐데 우선은 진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더 증액되지 않은 거에 우선은 그냥 그 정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쵸. 근데 그것도 사실 마음에 안 드는 게 지금 당장은 증액 없이 728조라고 하지만 이거 추경 안 할까요?
내년에요.
예.
그건 또 봐야죠.
그러니까 또 분명히 추경할 거라고요. 이번에 또 이렇게 뭐 잘린 문제에 대해서 또 갖고 가가지고 결국은 또 나라 빚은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추경을 염두에 두고 최대한 깎아놨어야 되는데, 예, 이거는 정부가 올린 안 그대로 갔으니까 이 대통령 파워가 얼마나 지금 이 살벌한지 그것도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는.
가장 셀 지금 시기긴 하죠.
셀 시기긴 하죠.
네.
예, 사실은 지지율도 굉장히 높을 시기인데 지금 생각보다 되게 안 나오는 거예요. 예, 시작부터 되게 헛발질 많이 해가지고, 예, 참 이제 문재인 보세요.
네.
한 이맘때쯤에 한 80% 찍었을걸요? 예, 근데 뭐 그 여론조사를 당연히 믿지는 않아요, 저는. 예.
네.
어찌됐건 간에 추경 얘기 나오니까 또 이분 얘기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추경호 의원.
그러진 맙시다.
구속영장.
<laughs> 문호수 PD님.
네, 노력하지 않습니까, 제가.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추경호 의원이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아, 좋은 소식이에요. 예, 당연히 이렇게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고 예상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혹여 지금 세월이 하수상하니 이마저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그냥 구속이 돼버릴까 봐 걱정을 했었는데,
네, 아니 내란 특검이 사실 언론 플레이를 했어요.
네.
이틀 전에 이 얘기를 하면서 뭐 굉장하게 뭐 추경호 말고는 다른 의원들은 이제 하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지금까지의 이 수사 상황에 대해서 누가 봐도 여론 플레이를 하긴 했는데 그 플레이를 보면서 아, 없구나.
네. 네.
왜냐하면 법조인들 중에서도 특히나 이 좌파 성향을 가진 법조인들조차도 기각 가능성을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한테 우리가 모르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언론에 드러나지 않은 뭔가가 있으면 모를까 지금까지 드러난 것만 가지고는 이 사실 발표하기가 어렵지 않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쵸. 네. 그러니까요. 그 3대 특검 하는 집 보면 진짜 거의 백전백패라는 이 사자성어가 <laughs> 자꾸 떠오를 정도로 어떻게 일을 저렇게 못하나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애초에 뭐랄까 출범 떼지 말았어야 될 특검이 이제 등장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무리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결국 이제 이 여당의 내란몰이에는 제동이 걸린 상황이지요. 네. 자, 법원이 혐의에 법리 다툼 여지가 있다, 혐의도 이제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란 정당 프레임을 더 씌우기 위한 무리한 구속영장 청구는 이렇게 저지가 된 상황으로 이렇게 많은 해석이 되고 있죠. <laughs> 이거 안 되는데.
왜요?
전담 부장판사, 영장 전담 부장판사 성함이 이정재군요.
네.
네, 자꾸 그 톤으로 이렇게 <laughs> 기각을 시키셨을 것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생각은 문호수 PD만 하는 게 아닐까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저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니, 근데 지금 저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지금 새벽 4시 50분이잖아요.
네.
보통은 한 새벽 1시, 2시 요쯤에 나오는데 생각보다 이거를 진행하는데도 한 9시간이 걸렸고 끝나고 나서도 한 5시간 이후에 지금 나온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양측에서 법리 다툼을 치열하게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못 받아들여지지 않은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네.
특검의 주장이.
그쵸? 한 새벽 3시 막 그쯤에 기사가 막 이랬던 것 같던데.
응?
예.
새벽 3시에 뭐가 떠요?
그러니까 기각됐다고.
4시 50분에 기각을 했는데.
4시 50분이요?
네.
어? 제가 아까 뉴데일리 기사에서 3시 그렇게 나왔는데, 아, 그럼 수정을 했을 수 있겠다.
네, 네.
예, 맞네요.
네.
예. 자, 그래서 추 의원은 이제 불구속 상태에서 계속 이제 변호인 조력을 받을 수 있는 방어권 행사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찌됐건 간에 불구속 기소는 이제 된 거고, 예, 이제 뭐 추가적으로 이제 다퉈봐야 될 문제지만 어찌됐건 간에 지금 이 특검에 굉장히 힘이 빠지는 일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요. 아니, 그래서 이게 기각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면서 추경호 의원이 그 의원들한테 문자를 보냈대요. 자기 이제 나올 것 같으니까 좀 와서 응원을 해달라.
네.
그래서 그 장면 보시면 옆에 네, 지금 장동혁 대표를 비롯해서 의원들이 지금 맞아주고 있죠.
네. 아, 예. 예. 예, 다 있네요, 이렇게.
네.
예, 여기 사람들이 예, 다 이렇게 모여있구나. 아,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될 것 같다라고 이제 미리 연락을 했군요.
네. 네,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간만에 이 활짝 웃는 모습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고로고로님께서 아, 제가 이제 추경에다가 라임을 맞췄더니까 이제 경호에다 라임을 맞춰.
제가 볼 때 우리 가족 여러분은 문호수 PD님이랑 잠깐 비슷한 성향들이 많으신 것 같아. 이 개그 코드가 약간 비슷하시지 않나.
<laughs> 아, 예. 그럼요. 아, 어제 우리 지지율도 골든크로스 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아, 고맙습니다.
고로고로님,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김경호보다는 추경호. 예, 아, 저도 예, 이제는 김경호보다는 추경호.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기각 감사합니다라고 유혜영님께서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구속해야 될 사유와 상당성을 인정하기 어려운 상황. 그래서 이 내란 특검이 애초에 이제 무리한 영장 청구였다라는 게 이 법원의 해석으로도 명확하게 알 수 있죠.
그렇죠.
예, 뭐 특검 측은 뭐 수긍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예, 국민의힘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는 다음 기사를 통해 가지고 보충을 할게요. 자, 결국은 예, 제목은 이겁니다. 위헌정당으로 몰려던 민주당의 계략은 물거품이다. 왜냐하면 이게 추경호 의원이 당시에 이 회의 장소를 막 변경하는 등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의원들의 의사 진행을 이제 방해했다라는 혐의를 더 씌운 거란 말이에요.
네.
예, 그런데 지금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게 그 당시에 그럴 정황도 아니었고 예, 상황도 <laughs> 아니었는데
아니, 그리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요.
네.
의총장 바뀌었다고 해서 이 표결에 참여하는데 뭔가 지금 방해를 했다라는 것 자체의 프레임이 그냥 좀 말이 안 돼요.
네. 네.
오바스러운 부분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의원들이 각 개개인이 헌법기관인데 표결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애초에 이게 성립을 하려면 추경호 의원 같은 경우 사전에 이 모든 내용을 다 전달을 받고 같이 가담을 해서 모의를 했다.
그렇죠. 같이 가담을 했었어야 되는 거고.
예, 이렇게 되는데 또 그렇게까지 가진 않아요.
네.
내란 특검도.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을 구속을 시키려면은 애초에 완전히 내란 공범이다라고까지는 가야 되는데 또 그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 타임 테이블로 보면은 추경호 원내대표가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국회로 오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 그럼 통화해서 이게 지금 정말 협조를 하려고 했으면 국회로 왜 모이라고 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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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 다음이 국회였고, 근데 중간에 이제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걸 가지고 지금 무리하게 지금 기소를 하고 있었다라고 보여지죠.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 대해서 사법부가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의 내란몰이 정치 공작에 제동을 건 상식적 판단이다라고 예, 평가를 하고 있죠. 예, 여기 다들 이제 서울구치소 앞에 아까 홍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 집결해 있다가 함께 이렇게 기다렸다고 합니다. 예, 장동혁 대표도 이제 <laughs> 내란몰이를 중단하라는 국민의 장엄한 명령입니다. 라고 그래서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합니다.
네.
지금 뭐 이 전국 각지를 이렇게 돌면서 하고 있는데 솔직히 최근 들어가지고 이 장동혁 대표가 이 전국을 돌면서 하는 이 국민 대회처럼 하려고 하는 게 조금 이렇게 인기를 뭐 좀 시들시들해지기 좀 시작했어요. 그죠? 예, 이런 상황에서 다시 또 추가적인 동력이 되진 않을지.
네. 아니, 그리고 저는 굉장히 이게 악의적이라고 보았던 게 뭐냐면 추경호 이 원내대표에 대한 이 체포동의안 처리하는 그 시점 있잖아요.
네. 예.
그걸 다 계산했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영장이 발부가 되면 딱 지금 12월 3일 오늘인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 시간까지 민주당이 계산해서 요거를 시점 맞춰서 체포동의안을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한 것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결과적으로는 되치기 당한 거죠.
어. 예. 그러니까 공교롭게도가 아니군요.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타임, 그러니까 시간 이게 스케줄을 맞춘 거다.
네.
예. 야, <laughs> 그거 안 되면 어떡하려고 역풍 맞는 거잖아요. 결국 이렇게 역풍 맞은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모든 오늘 정말 스케줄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해서 민주당 인사들 오늘 스케줄 빡빡합니다.
네. 네.
네, 이 내란몰이부터 시작해서 이 비상계엄 가지고 국민의힘을 비판하기 위한 지금 아주 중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요. 예. 야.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는데 아까 신하님 말씀처럼 찬물을 다 끼얹었으니까 야, 이 특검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동안 또 일하는 거 보면 아유 저것들 진짜 이러면서 속이 답답했을 텐데.
그렇죠. 오죽했으면 2차 특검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요. 니들한테 안 맡기겠다 이거잖아요.
네, 그래서 정청래는 이번에 기각이 됐으니까 이제 사법부를 들들 볶겠죠.
야. 예. 그러니까요. 예. 아니 토사구팽 그 고사성어는 이제 산에 토끼가 없어져서 필요가 없어져서 사냥개를 삼지만 사냥개가 토끼를 너무 못 잡아도 삼거든요.
네.
예, 이것이 물을 끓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니, 지금 그래서 저는 특검도 좀 잘 봤으면 좋겠어. 토사구팽 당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 공수처장이잖아요.
네. 아하. 오동훈.
특검에서 <laughs> 기소되고 했으니까 본인들도 생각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이미 끝난 것 같은데. 예, 2차 특검 과정에서 1차 특검이 봐준 거였다.
네.
예, 원래는 얘네들은 죄가 있었는데 이렇게 끌고 가면은 다시 이제 상황 반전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1차 특검했던 사람들이 이제 뭐 국민의힘과 내통 뭐 혐의 가능성 뭐 이런 식으로 간다면 진짜 토사구팽도 그런 토사구팽이 없죠.
네. 그렇죠. 네. 하다못해 너네들끼리 봐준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하면은 네.
그러니까요. 이런 거. 예.
끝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진짜 살려면은 본인들도 개구멍을 여러 개 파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황금도끼님께서 현시각 털모자는 공중부양중이라고 하는데 잠깐 이거 무슨 얘기예요?
이 뭐, 아!
털모 김어준?
김어준 아니에요?
예.
김어준이 이 시간에 방송하니까 현실과 털무슨 공중부양 중 황금토끼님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아, 여기 반응도 궁금하네요.
예. 아, 예.
네,
가장 복슬복슬한 애로 드릴게요, 그러면. <laughs> 아, 그러니까요.
<laughs> 같이 틀어놓고 봐야겠어요. 네.
아, 근데 틀어놓으면 이제 욕먹어요.
<laughs>
<laughs> 저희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싫어하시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